국내 중견 조선사들의 지난해 선박 수주액이 성장 곡선을 그렸습니다. 수주량이 두 자릿수로 줄어들었지만 탱크선과 컨테이너선을 중심으로 건조 단가가 올라가면서 조선사들에게 힘을 보탰습니다. 수출입은행에 따르면 지난해 우리나라 중견 조선사들의 수주량은 82만 톤으로 전년보다 12.5% 감소했습니다. 중견 조선업계는 지난해 상반기에 중형 탱크선 11척과 수에즈막스급 탱크선 11척 등 총 22척의 일감을 따내며 양호한 실적을 거뒀지만 하반기엔 대형 탱크선과 중대형 컨테이너선 등 8척의 계약을 수주하는 데 그쳤습니다. 조선사별로 보면 K조선은 탱크선 11척, 대한조선은 탱크선 8척, HJ중공업은 8,000TEU급 컨테이너선 8척 등을 각각 확보했습니다. 반면 수주 금액은 2년 연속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 수은 측은 중견 조선사들이 2024년 한 해 계약한 일감 총액은 7.4% 늘어난 24억 달러, 한화로 약 3조 5천억 원을 기록했다고 전했습니다. 2021년에 30억 달러에 이어 최근 10년 새 두 번째로 높습니다. 집중 수주한 탱크선 가격이 빠르게 상승한 데다 고가의 수에즈막스급 셔틀 탱크선 3척이 명단에 포함되면서 계약 금액을 크게 늘렸습니다. 최근 신조선 가격은 큰 폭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24년 12월 말 영국 해운조사기관인 클락슨의 신조선가 지수는 189.2포인트를 기록해 1년 전 178.4에서 6% 올랐습니다. 역대 최고치였던 2008년 9월에 191.6포인트에 근접한 수치입니다. 중견조선업계가 지난해 인도한 신조선은 10% 늘어난 32척 78만 톤이었습니다. 2021년에서 2022년 사이 수주한 컨테이너선이 2.5배 폭증한 게 지난해 선박 건조 실적 호조로 이어졌습니다. 수출입은행은 중형 조선사의 인력난이 심화되고 비숙련 외국인 인력 비중이 늘어났음에도 2년 연속으로 건조량이 증가 추세를 보인 점은 긍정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신규 수주량은 줄어든 반면 건조량은 크게 늘면서 남은 일감은 감소세를 띄었습니다. 지난해 연말 현재 중견 조선소들의 수주 자량은 79척 210만 톤으로 전년 대비 4.6% 줄었습니다. 수출입은행 양종서 연구원은 최근 조선 분야에서 협력을 요구하고 있는 미국이 군함과 다량의 중형 화물선을 보유한 것을 활용해 중형 조선산업에 대한 적극적인 경쟁력 강화 지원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KSG 뉴스입니다.